안녕하세요. 싼마이카 정재열 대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우측에 보이시는 음, 명차죠. 어, 명차? 그쵸. 브랜드가 일본 혼다 차량으로 해서 시빅이라는 차량을 갖고 왔는데요. 간단한 스펙을 말씀드리면은 이천칠 년식의 키로수는 구만 삼천 킬로. 그래서 지금 그럼 십이 년 된 차량으로 연식 비례 이제 키로수가 상당히 이제 짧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일 년에 그러면 보통 만 오천에서 이만 킬로를 잡잖아요. 만 오천에서 이만 킬로 잡았을 때 십이 년이면은 최소 십오만 이상은 이제 타야 되는 건데 십만도 채 안 탄 주행거리가 짧은 짱짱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색깔은 지금 이게 그러니까 완전 화이트는 아니고 약간 좀 누런 화이트 어, 색상으로 보시면 되는데, 또 이게 외부 주차장에 있다가 들어온 차량이라서 아직 꽃가루나 이런 게 조금 쌓여 있어요. 이런 거는 어차피 싹 걷어주면은 바로 다 날아가는 거니까 그 전에 광택이랑은 다 입혀놓은 거라서 아직까지도 살아 있으니 그냥 세차 하면은 싹 날아간다고 보시면 되는 부분이고, 이 차량을 저희 싼마이카에서는 오백만 원에 지금 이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음, 아무래도 좀 연식도 있고 또 혼다 시빅 일 점 팔 이 모델의 안에 보시면은 옵션이 크게 막 들어가 있는 거는 많이 없어요. 단지 안에서 제가 촬영 장소까지 오면서 살짝 한번 해봤는데 뭐 하부 잡소 이런 것도 하나도 없고 관리가 정말 잘 돼 있는 차량 같아요. 그리고 연식 비례해서 <clears throat> 연식 비례 차가 정말 깨끗하고 실내도 깨끗하고 외관도 되게 깨끗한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외관부터 한번 좀 설명을 해드리면은 음, 뭐 이천칠 년식 십이 년이 된 차량에도 불구하고 되게 깨끗해요. 뭐 당연히 상품화 작업이 한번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시는데, 지금 뭐 하나 문콕이나 이런 거 전혀 없이 지금 깨끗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시고, 타이어도 그래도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휠기스는 어느 정도 그냥 생활기스 정도. 음. 뒤에 타이어도 앞 타이어와 같이 가는 교체한 지가 그렇게 오래되진 않은 차량 같아요. 그래서 얘네도, 얘도 지금 한 육십 퍼센트 지금 비슷하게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이 차량이 앞쪽 휀다, 운전석 쪽 휀다랑 조수석 문짝이 교환이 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약간 단차는 없지만 색상에 조금 차이가 있다고 느끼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좀 각도로 보면은 조금 더 색깔이 어둡다고 느껴지는데 영상에서 보이실지 모르시겠지만 지금 그 정도? 음, 약간의 색깔 차이, 교환 이력 때문에 그런 차이는 있다고 외관 상태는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렇다고 단차가 안 맞거나 막 문콕, 뭐 스크래치나 이런 게 따로 막 보이지는 않아요.
어, 뭐 뒤쪽도 보셔도 뭐 후방 감지기 정상적으로 뭐 망가진 거 없이 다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 대로등이나 이런 거 깨진 거 없이 뭐 백화현상이나 그런 거 라이트도 그렇고 대로등도 그렇고 그런 거 없이 되게 관리는 깔끔하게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반대쪽 운전석 쪽 보셔도 얘도 타이어는 당연히 양쪽 다 동등하게 이제 잔여량은 남았다고 보시면 되고, 휠기스는 조-, 역시나 조수석보다는 운전석 쪽이 뒷타이어는 좀 덜해요. 근데 앞 타이어에도 살짝 생활기스 정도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네. 그리고 실내, 뭐 이제 외관은 솔직히 지금 이게 꽃가루 좀 이게 묻어 있는 거 말고는 정말 뭐 스크래치나 뭐 외판 상태는 되게 깔끔하게 연식 대비해서 잘 관리가 된 차량이라고 보이고요. 안에 바로 이제 실내 상태랑 많은 옵션은 없지만 어떠한 기능을 갖고 있는지 바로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일 먼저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음, 가솔린 차량이어서 연식이 좀 됐어도 되게 상당히 조용하고 원터치에 걸리고 뭐 이게 delay가 오래 걸리거나 그러진 않는 상태로 지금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어, 옵션을 보시면은 그냥 일단 디자인 면에서 약간 좀 일반 우리나라 차량이나 다른 수입차랑은 조금 다르죠. 특이하죠. 속도 계기판이 앞에 전면부에 거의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처럼 앞쪽으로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되고, 왼쪽에 이제 차량 열기, 그리고 오른쪽에가 이제 기름, 그런 식으로 앞쪽에 좀 디지털로 해갖고 계기판이 들어간 좀 디자인을 갖고 있고, 그리고 알피엠이랑 기어 변속이 여기 보통 일반적인 차량 계기판 있는 곳에 딱 하나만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얘는 후방 감지기는 들어가 있는데 지금 내비나 후방 카메라는 빠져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냥 라디오, 뭐 씨디 플레이어, 그 다음에 오디오 컨트롤러, 그 다음에 대신 얘는 그래도 오토 에어컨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깜빡이가 되게 정말 적나라한 빨간색이네요. 음. 소리는 아마 들리실 거예요. 후방 감지기를 넣었을 때 음, 들리시고, 지금 살짝 뒤로 가서 보면은 뒤에 벽이 아직 없어서 소리는 안 나는데 작동은 이 소리, 예, 정상 작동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기어봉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열선 시트까지는 양쪽으로 해서 다 정상 작동되는 열선 시트까지 들어가 있고, 뭐 수납 공간도 요렇게 있고, 뭐 컵홀더 요 버튼 누르시면 나와요. 이렇게 이렇게 음, 뭐 컵홀더 기능도 있고, 수납 공간은 정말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엄청 깊어요. 깊게 지금 다 나와 있어서 뭐 운전자들한테 뭐 여기도 또 수납 공간도 있고요. 음. 그리고 핸들 보시면은 당연히 오디오 컨트롤러와 얘도 크루즈 컨트롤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양쪽에는 전동 사이드 미러. 그래서 솔직히 어 조금 운전 어차피 경력 좀 있으시고 어차피 뭐 없으신 분들도 솔직히 연습 좀 하시면은 요 정도 차 사이즈도 큰 차량이 아니고 우리나라로 비교하면 거의 준중형에 가까운 차량이고 배기량도 일 점 팔인 차량이어서 연비도 괜찮게 나오고요. 그리고 지금 상태 제일 이제 핸들 손이 많이 가는 곳이 이제 핸들 부분인데 가죽을 보면은 막 스크래치 나거나 찢어지거나 이런 부분이 하나도 없어요. 대신 이런 로고에는 이런 이게, 이게 은박지 이런 게 좀 벗겨지긴 했는데 그거 외에는 솔직히 좀 카바를 아마 씌우고 운전을 하셨나 봐요. 진짜 십, 십 년이 넘은 차량인데 그런 연식에 비해서는 지금 기아봉도 그렇고 전혀 막 기스나 그런 것도 없고, 여기 키 꼽는데도 원래 이렇게 이거 돌리는 이런 이제 꼽는 스마트키가 아닌 차량들은 여기에 막 상처 많이 있잖아요. 어딘지 막 몰라가지고 그런 것도 없이 좀 관리를 좀 깨끗하게 하시면서 탔던 차량이고, 지금 시트 상태에서 보면은 있자. 음, 정말 어, 착용감? 이거 한번 타시다가 복원을 하신 건지 어, 시트 상태가 이 부분 제일 그냥 정말 착용감으로 해서 눌리는 부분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정말 다 깨끗해요. 빳빳하고. 음. 음, 얘는 좀 특이하네. 여기 구멍이 있어요. 시트 상태도 좋고 지금 뭐 전반적으로 다 사람 손이 제일 많이 가고 사람 몸이 제일 많이 이제 닿는 그런 부분에서 되게 깔끔하게 유지가 돼 있는 것 같고, 뒷자리를 보시면은 당연히 뭐 열선이나 이런 거는 빠져 있어요. 공조기나 이런 건 빠졌지만 음, 기본적으로 가족분이 타셨던 것 같아요. 지금 뒷자리까지도 이렇게 시트가 조금 착용감은 있어서 어 뭐 앞자리 두 분만 타시거나 혼자 운전하시진 않았던 것 같고, 음, 가족 단위 이제 사람은 좀 많이 뭐야 뒷좌석까지도 다 꾸준히 이용을 하셔서 저렇게 조금 착용감 좀 우른 정도까지 시트 상태가 유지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트렁크 뭐 적재 공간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얘도 준중형, 우리나라로 해서 준중형이랑 좀 비슷한 크기여서 그 정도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얘가 뭐 좀 더 뭐 깊거나 넓고 이런 느낌은 없고 그냥 보통 평균 뭐 아반떼나 그 정도 사이즈로 음, 적재 공간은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스페어 타이어랑 뭐 공구 킷 그대로 뭐 빠진 거 없이 다 유지가 되고 있고, 이건 뭐지? 어, 공구 킷.
어, 여기다 넣어놔야겠다. 음. 지금 뭐 실내나 외관, 뭐 트렁크 이런 부분까지 확인을 했는데 진짜 연식 대비에 비해서 차량이 관리는 진짜 잘 하면서 타신 것 같고, 뭐 따로 특이사항으로 뭐 문제가 있거나 뭐 흠잡을 곳은 없는 차량인 것 같아요. 또 키로수도 구만 삼천 킬로, 십만 킬로도 채 안 탄 차량이어서 아마 지금 오백만 원에 지금 차량을 판매를 하고 있는데 그냥 뭐 첫 차로 구입을 하시거나 아니면 그냥 세컨 차로 해서 뭐야 어, 세컨 차로 뭐 마트 장 보시거나 사모님들 운전하시기에는 정말 적합한 차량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앞쪽 펜다랑 조수석 문짝이 제가 교환이라고 앞서 말씀드렸는데 그 부분 한 번 더 확인을 해보고 다른 부위는 교환이 돼 있는 게 없는지 마지막으로 바-, 확인을 해본 다음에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쭉 확인한 결과 이쪽 부분 펜다 부분이랑 저기 조수석 문짝 이렇게 두 군데만 교환이 됐고 나머지는 교환이 하나도 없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리면 이천칠 년식 키로수는 구만 삼천 킬로미터 탄 혼다 시빅 일 점 팔 모델이고요. 이 차량을 저희 싼마이카에서는 오백만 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차량 말고 연식을 조금 더 좋게 갖고 가고 싶으시거나 아니면은 키로수를 이것보다 더 낮게 그렇게 말씀만 해주시면은 뭐 최적의 차들은 여기 주변에 이렇게 쭉 보시면은 다 차예요. 그런 차들 많이 있으니까 연락만 부담 없이 주시면 되겠고요. 어, 오늘도 뭐 이렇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싼마이카 정지열 대리였습니다.